새토리님, 근데 저 이거 봐요. 닭다리. 닭다리 왜 이래? 잠깐만.
잘 잤다. 이사 온 첫날이라 짐을 아직 다 못 풀어서 화장실에서 서서 잤네. 물론 아직 짐이 하나도 없지만. 집이 좀 허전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사 온 첫날인데 아침 산책을 좀 나가볼까? 구경도 할 겸. 뭐야, 빠상님 왜 제 집 앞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마 빠상님도 여기로 이사 오셨어요?
그럼요. 요즘에 입양하세요2 마을이 생겼다 그래서 놀러 왔어요.
빠상님도 올 줄 몰랐는데. 빠상님 솔직히 말해요. 저 따라온 거죠?
물론이죠. 혼자 있으면 뭐해요.
<laughs>
심심한데.
아, 그럼 저희 같이 마을 산책할까요?
좋아요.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봐요.
좋아요. 근데 저희 그냥 나갈 수 없잖아요.
그쵸. 오, 갑자기 밤 됐어요.
그럼 안 되겠다. 저희 집에서 자고 가요. 들어오세요.
오, 다짜고짜. 좋아요. 오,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너무 허전하니까 침대랑 가구 이것저것 좀 둬볼까요?
좋아요.
저는 이 침대가 좀 예쁜 것 같아요.
오, 원래 입양처럼 똑같이 조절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할 수가 있네. 빠상님 것도 만들어줄게요.
저는 왜 안 물어봐요?
<laughs> 아, 똑같은 걸로 해야 돼요.
<laughs> 알겠어요. 그럼 자보실까나? 아, 눕자마자 잠이 그냥 잘 오네.
빠상님 눈부셔서 못 자게 해야지.
아, 뭔 소리예요? 안 돼.
짜잔.
옆에서 자야지.
안 돼! 내 자리가 밝아졌잖아.
<laughs> 코.
예쁜 테이블도 좀 놔주고.
오, 색깔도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오.
좋다.
그럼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으로 해야지. 짠!
짠.
의자는 없습니다. 손을 먹으면서 자니까 정말 잠이 잘 온다. 냠냠 냠냠.
아, 손 왜 먹어요? <laughs> 손 왜 먹어?
<laughs> 그럼 저희 아침 되면 산책하러 가요.
좋아요.
잘 잤다. 빠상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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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상님.
네네네네네.
이제 산책 가야 돼요.
좋아요.
근데 빠상님 딱 봐도 엄청 넓어 보여요.
맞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희 그냥 걸어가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저 차를 끌고 가야겠어요.
저도요. 저희 빨리 가요. 짠. 오, 여기 보면 자동차가 있죠? 따란. 새토리님, 저 이렇게 멋있는 자동차가 있다고요. 부르부루, 부르부루.
뭐야, 빠상님 그런 멋있는 자동차 어디서 났어요? 전 이런 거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새토리님, 새토리님, 그 뭐예요?
<laughs> 아, 저 멋있는 스포츠 뚜벅차예요. <laughs>
스포츠 뚜벅차. 오, 멋있다.
아, 그럼 같이 가볼까요?
좋아요. 제가 속도 맞춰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너무 빨라.
아이고, 아, 너무 느리시네.
<laughs> 같이 가요.
아이고, 굉장히 천천히 가는 건데.
아, 내 차가 더 멋있게 생겼는데.
붕붕붕붕, 붕붕.
<laughs> 아, 엄청 웃기네. 그러면 저희 순간이동해서 도시로 가봐요.
뭐야, 순간이동이 있었어요? 좋아요.
<laughs> 그럼 짠!
저도 갈게요. 짜란.
아, 안녕하세요. 와, 여기 사람들 많다.
안녕하세요.
와,
오, 와, 이거 사슴인가봐요. 엄청 예쁘다.
진짜 예쁘다.
밤비래요, 밤비. 오, 근데 차로 치면 어떡해요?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이 소중한 동물을 차로 치면 어떡해.
<laughs> 아, 빠상님을 치겠습니다. 빵!
아, 네. 아, 네.
<laughs> 아, 저도 동물 갖고 싶어요.
아, 무서운 사람이네. 어?
가방이 없나? 어, 있네.
아, 강아지 한 마리 있네.
저 강아지 있어요. 와, 우리 강아지 엄청 귀엽다.
짠, 저도 있어요.
둘이 쌍둥이인가 봐요.
그런가 봐요.
이름 지어줘야지.
오,
저는 멍멍새라고 지었어요.
저는 빠그라고 지었어요.
빠그가 뭐예요?
빠상도그.
아, 빠그. 엄청 귀엽네.
캬캬. 새토리님, 여기 지도가 있어요.
왜요? 아, 와, 이 마을이 너무 커가지고 지도가 있나 봐요.
그쵸. 와, 엄청 넓죠?
지금 저희가 여기에 있는 것 같고, 펫샵도 있고, 차 사는 데도 있고, 공원이랑 체육관이랑 저녁 먹는 데도 있나 봐요.
아, 되게 넓다.
와, 학교도 있고, 저희 돌아다녀 봐요.
좋아요. 저희 그러면 일단 가까운 펫샵부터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펫샵엔 뭐가 있을까?
과연?
아까 본 귀여운 사슴도 있겠죠?
와, 펫 상점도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다.
그죠? 귀엽다.
저희 얘네 데려가요.
좋아요. <laughs> 우리 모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와, 저희 이사 온 동네 되게 좋네요.
<laughs> 그러네요. 역시.
그럼 나는 차 타고 들어가야지.
<laughs> 아, 네.
<laughs>
입구도 엄청 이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주인 엠마시래요.
오, 엠마.
엠마님 안녕하세요. 저 차에 치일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하세요. 짠! 펫 티켓을 사시겠습니까? 라는데요?
오.
펫 티켓이 뭐지?
아, 펫 뽑는데 필요한 거 아닐까요?
아, 이게 등급별로 가격이 다르네요.
저희 보석으로 살 수 있는 건가? 다이아몬드 티켓.
그런가 봐요.
오, 제일 좋은 거 사야지.
저도 다이아몬드 티켓 하나 사볼래요.
캬캬. 전 두 개 살래요.
그러면 저는 골드도 하나 사볼래요.
알겠어요. 아, 여기 보니까 펫이 23가지가 있나봐요, 지금.
아, 지금 이렇게 제가 한 마리 가지고 있는 거고.
오, 밑에 보니까 여러 가지 펫들이 있죠.
그죠? 저희 빨리 뽑아봐요.
좋아요.
재밌겠다.
오, 뭐야.
와, 여기 원숭이랑 고양이도 있어요.
아!
그럼 저희 빨리 뽑아봐요.
좋아요.
와, 대박 예쁘다.
안녕하세요. 와, 뭐야?
이렇게 볼에 들어있는 펫을 뽑는 건가 봐요. 그러면 저희는 다이아몬드 티켓이랑 골드 티켓 샀으니까 이거 뽑아볼까요?
좋아요. 그러면 새토리님 골드 티켓 먼저 뽑아봐요.
좋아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확률이 나와 있네요. 아, 펭귄 너무 귀엽다.
엄청 이뻐요.
그럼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나온다. 아, 티켓을 넣었어요.
나와요? 나온다. 오!
뽑는다, 뽑는다.
뽑기.
와, 노란 색깔 나와요.
레전 전설, 전설.
전설!
오!
와! <laughs> 와, 전설이다!
<laughs> 와, 전설이다.
와, 이거 너무 귀여워요. 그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널렁.
두구두구두구. 뭐야? 던졌어요. 굴러.
오, 우와, 우와.
굴렀다, 굴렀다. 굴러.
태어난다, 태어난다.
내가 가져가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과연?
와, 여우 나왔어요.
오! 여우. 오, 되게 멋있게 나온다.
너무 이쁘다.
사라졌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안 돼, 내 여우가 사라졌어.
사라졌어! 여우야! 여우야!
가방에 있고요.
그렇죠. <laughs>
<laughs> 와, 저 여우 생겼어요.
근데 보니까 전설 등급 아닌 것 같아요.
왜지?
아까 창 열어봐요. 그죠? 그냥 희귀 등급 55% 희귀 등급 나왔죠?
레어네?
그래도 귀여운데 너무 갑자기 안 귀여워진 것 같은데요? <laughs>
아하하, 다이아몬드 뽑을 거야.
그럼 다이아몬드는 제가 먼저 뽑아볼게요.
좋아요.
제가 멋있게 신내 신등급 한번 뽑아볼게요.
과연?
짠! 게임 중, 게임 중. 뽑아요.
뽑는다, 뽑는다.
과연? 오! 다이아몬드 색깔.
오, 과연.
빨리 주세요. 오, 나왔다. 이쪽에 굴려야 제맛이죠?
그죠?
또롱! 간다!
간다, 간다!
또로로로로로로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뭐야, 여우.
여우.
여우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뒤에 보니까 유니콘도 있어요. 여우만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엄청 이쁜데? 새토리님, 차례예요.
알겠어요. 와, 펭귄이다!
펭귄이다. 와, 짱 귀엽다.
부럽다! <laughs> 저도 펭귄 주세요. 티켓 넣었어요?
오, 쓱.
와, 이거 너무 재밌다.
과연?
또롱. 그럼 저도 던질게요.
네.
마상님 맞아라. 얍!
과연 맞힐 것인가?
오, 과연, 과연.
오.
두구두구두구두구.
두두두두.
또 여우야.
여우. <laughs> 여우.
야!
아, 내 차례인가?
바상님까지 또 여우 나오면 저희 여우 농장 해야 돼요.
<laughs> 맞아요. 저희 여우로 네온 만들어야 돼요. <laughs> 네온 여우.
<laughs>
여기 이쪽에 맞춰야겠어요. 벽에.
오, 갑니다.
갑니다. 과연 이번에는 아주 그냥 전설로다가 두구두구두구두구. 일단 딴 거 나온 것 같은데?
오, 오, 와, 호랑이다.
호랑이? 오, 호랑이, 호랑이.
와, 좋겠다. 눈이 되게 작아요. <laughs>
<laughs> 호랑이는 전설 등급인가봐요.
좋겠다, 좋겠다.
봐볼까요? 크크, 전설 호랑이.
와, 눈 진짜 작아요.
짠! 어때요? <laughs> 야, 너 쌍수해야겠다.
<laughs> <laughs> 왜요? 귀여워요.
그래도 엄청 예쁘죠?
그죠?
뾰뾰. 일단은 또 딴 데 가볼까요? 저 펫도 뽑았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저 차 타고 빨리 갈게요.
<laughs> 알겠어요.
부릉부릉.
아, 엄청 느리시네.
<laughs> 밤 됐네.
오, 그러면 저희 자동차, 새토리는 그 자동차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이쪽 자동차 가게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좋아요.
오, 저 이제 자동차 가게 앞으로 왔어요. 안에 뭐가 있을지 빨리 구경 가봐요.
와, 되게 멋있어요. 숑.
짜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가게 엄청 크네.
와, 오, 멋있는 자동차가 많아요.
그니까요.
어머, 언니, 저 여기 파란 자동차랑 빨간 자동차랑 분홍색 자동차 다 주세요. 공짜로요.
<laughs> 아, 새토리님 <laughs> 고소당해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지금은 자동차가 3개밖에 없나봐요.
그런가 봐요.
여기 보면은 보라색 차랑 파란 차랑 빨간 차랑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타고 온 거죠.
제 거 같이 멋있는 자동차는 없네요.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아, 그럼 다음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쪽 뭐 서비스라고 써있는데? 가볼까요?
아, 여기서 수리도 할 수 있는 건가?
뭐야, 나가지는 거였어.
<laughs> 그렇고요.
연문이었어. 연문이었어.
사장님, 근데 저 이제 배고파요.
저희 밥 먹을까요?
좋아요. 저희 밥 먹으러 가요. 아까 보니까 허니스 디너라는 곳이 있던데 여기로 가는 게 좋겠어요. 여기 미션도 나오거든요.
오케이. 오, 저 허니스 디너 찾았어요. 이쪽에 주차를 해주고요. 끼. 아이고, 다 왔다.
빠상님, 저도 왔어요. 아침 됐어요.
<laughs> 새토리님.
<laughs> 이 차 너무 느려.
너무 느려요.
<laughs> 그러면 저희 아침이지만 저녁 먹으러 갈까요?
좋아요.
그럼 들어가 볼까? 진짜 이쁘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뭐야.
우와!
유니콘이 있죠?
그죠? 너무 이쁜데?
여기서 음식을 팔아요.
아, 여기에 케이크도 팔고 샌드위치도 파는 곳인가 봐요. 그럼 주문을 해볼게요.
좋아요.
와, 맛있는 거 엄청 많다.
오, 가격이 다 똑같죠? 그럼 저는 닭다리, 치킨 레그 먹겠습니다.
오, 가격이 똑같으면 고기죠.
치킨이죠. 그렇죠.
저 음식 받았어요. 저희 앉아서 먹을까요?
좋아요. 여기 의자에 앉아요.
와, 재밌다. 빠상님이랑 데이트 나온 것 같아요.
새토리님, 근데 저 이거 봐요. 닭다리. 닭다리 왜 이래? 잠깐만. 닭다리.
왜 이렇게 작아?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같은 돈 주고 샀는데 나도 요만해.
닭다리 과자 아니야?
<laughs> 과자 닭다리 같은데요? 아, 말고 보실까? 이거 누구 코에 붙이나? 아이고. 아이고.
한 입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
아, 가네. 기별도 안 가네.
빠상님 되게 조금씩 드시네요.
아이고. 아, 아까워가지고. 아이고, 다 먹었어요. 아유, 배도 하나도 안 불러.
<laughs> 제 고기는 이렇게 크답니다. 안녕요.
아, 부럽다.
배불러, 배불러.
새토리님, 저 여기 사기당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고소를 좀 해야겠어요.
<laughs> 신고요, 신고.
신고해야지.
<laughs>
새토리님, 제 가방 보니까 여기 낚싯대가 있거든요? 저희 낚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저 낚시하는 거 좋아해요. 빨리 따라오세요. 제가 한 수 알려드리죠.
네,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물이 있는 데로 가야겠죠?
아, 내가 먼저 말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 정도는 누구나 안다고요. <laughs>
<laughs> 그럼 물 있는 데로 가볼게요.
네. 새토리님, 여기 옆에 강가가 있어요.
왜요? 오! 드디어 낚시를 할 수 있겠군.
이쪽으로 가세요.
그럼 낚시하는 법을 알려드리죠.
좋아요, 알려주세요.
일단 이 샤워기 같이 생긴 낚싯대를 들어줍니다.
<laughs> 뭐야, 끝에 왜 이렇게 생겼어?
<laughs> 그런 다음 자기 최면을 걸어줍니다.
<laughs> 샤워기사.
난 낚시왕이다.
난 낚시왕이다.
그 다음에 던지세요! 슝!
뿅. 뭐야?
뭐야, <laughs> 벽을 낚게 생겼는데요?
벽에 지금 돌에 걸렸는데요? 새토리님 걸렸는데요?
지금 벽 밑에 있는 물고기를 낚을 거예요.
거품이 올라오고 있어요.
짠!
과연?
오케이!
오!
제가 잡았어요.
오, 녹색 물고기 잡았어요. 신기하다. 아, 생겼어요, 생겼어. 이 아이템은 안 떨어지나?
아, 들 수가 없나 봐요.
오, 지금 뽀글뽀글 올라와요.
과연?
저도, 뭐야? 뭐야?
바로 잡았다.
파란 물고기.
파란 물고기.
오.
역시 빠상님 파란색. 아, 그럼 저희 밤새고 놀았더니 너무 피곤한데 이제 집에 가볼까요?
좋아요.
그럼 빠상님 다음에 또 놀러 나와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